네, 안녕하세요. 허브경제TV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하이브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막 시장이 좋지는 못했죠. 지금 보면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그냥 아침에 살짝 올라갔다가 하루 종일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감이 됐습니다. 물론 이제 코스피는 좀 긍정적인 모습이 연출되었고, 뭐 어찌되었던 간에 코스피는 좋고 코스닥은 나쁜 와중에 하이브는 뭐예요? 양봉을 보여줬죠. 여기서 지금 무너지지 않고 잘 버텨내고 21선을 잘 버텨내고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와주는 모습이기는 합니다. 물론 오늘 종가상으로 보면 꼴랑 1%밖에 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좀 찌부가 되고 있는, 그러니까 변동성 없이 되게 뭐 짤막하게 움직이고 있는 영역 안에서도 나름의 자리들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군대에서 제대한 지 얼마 안 됐죠. 방탄소년단 정국이라는 분인데 핫백에 이어서 4억 뷰 격겸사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국이 군백기 중에도 호실적을 거두면서 격검사를 마쳤다라고 합니다. 물론 이제 진이라는 분이 제대를 했죠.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도 좀 뭔가 액션이 나와줄 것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난 17일 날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7일 발표된 디지털 싱글이죠. 이 부분인데 뭐 군대 가 있는데도 계속해서 찍어놨던, 해놨던 앨범들을 조금씩 조금씩 내비치고 있는 거예요. 솔로들이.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가 군백기를 느끼기에는 살짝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그 RM인가요? 그분도 군대 들어갔는데 뭐 앨범이 하나 나오기도 했죠. 비운가요? 그분도 그랬고. 그러니까 뭔가 준비 작업을 해놓고 이 기간에 맞춰서 순차적으로 앨범들을 하나하나씩 내보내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제대하는 순서까지 왔을 때 마지막 앨범이 나오고 제대한 사람이 새로운 앨범 작업을 준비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뭐 그렇게 큰 공백기를 느끼지 못했을 수도 있지 않나, 뭐 이런 생각도 하기는 합니다. 일단은 뉴진스 혜인이 복귀했다. 민희진 대 하이브 사태 이후 첫 완전체가 될 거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데, 일단 뭐 건강이 최우선이긴 하죠. 드림 콘서트 World in Japan 2024 2차 라인업이 공개가 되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여기에는 당연히 뭐가 있습니까? 하이브의 아티스트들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대형기획사 뭐 아티스트 JYP, SM 당연히 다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요런 것들도 한번 좀 놓고 본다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이제 하이브가 개최했던 그 위버스콘 페스티벌도 좀 나쁘지 않게끔 결과가 좋게 마무리가 됐죠. 우리가 이제 이 민희진에서 조금 벗어난다라고 했을 때는 계속해서 뭔가 호재성 이슈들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 호재성 이슈들을 가지고 움직임이 연출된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얘네들이 아래 구간이 아니라 어떤 구간? 윗 구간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번 따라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
일단은 얘는 여기 라인에서 이중바닥을 그려 나가고 있고 요 고점의 라인을 조만간에 돌파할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양봉을 22만원을 터치해주는 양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전히 내 계좌에 하이브가 없다라고 하면 이 자리는 매력적인 구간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. 저 허브경제TV와 매주 25%를 목표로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여러분 댓글에 링크가 있는데 이거 클릭하고 화면 연결되면 무료 종목 신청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저희랑 같이 다음 주에 뭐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. 이거 예상하기는 어렵지만 25%를 목표로 해서 저희 허브경제TV랑 같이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건데, 이 기회라는 것이 여러분 굉장히 복잡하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단순하죠. 클릭 두 번으로 챙겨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뒤로 미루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따로 시간을 들일 필요 없어요. 그냥 영상 보면서 클릭 두 번만 딱딱 해주시면 끝납니다. 그러면 다음 주에 저희 허브경제TV랑 같이 매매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. 오늘 목요일인데 시장도 끝났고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. 이제 금요일 하루 남았죠? 미리미리 좀 준비해 놓으세요. 그래야지 월요일날 저희랑 같이 매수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